행정기출 퀴즈 2018년 제27회 공인노무사 기출 1문 외국인 근로자 체류자격 변경허가 거부사건 사례 대비 위법성 판단 기준시 취업비자를 받아 대한민국에 입국하였다가 체류기간이 만료된 남성이 7년여의 불법 체류 중에 2015년 12월 대한민국 국적 남성과 혼인하고 귀화하였다가 그 후 협의 이혼한 같은 국적의 여성과 혼인신고를 한 후 대한민국 국민의 배우자 자격으로 체류자격 변경 허가를 신청하였다가 2017년 8월 국내 합법체류자 요건 결여를 이유로 반려처분을 받았고, 이에 대해 취소송을 제기하여 승소 판결이 확정되었다. 만약 행정청이 배우자가 국적 취득 후 3년이 경과해야 하는 요건 미비를 이유로 재거부 처분을 하였다면 이는 적법한가? 거부처분에 대한 취소 판결이 확정된 이후에 행정청이 이전의 신청에 대해 행한 재거부 처분이 적법한지 여부는 그것이 기속력에 반하는 것인지 여부와 함께 다른 위법 사유가 있는지가 함께 살펴져야 한다. 5. 당초의 거부 처분이 국내 합법 체류자 요건 결여라는 사유로 행해진 것이 잘못이라고 인정된 것이라면 법률 요건, 재거부 사유는 그것과 기본적 사실관계가 서로 다르므로 이 사건 재거부 처분이 위 취소 확정 판결의 기속력에 반하여 위법해지는 것은 아니라고 볼 것이며, 따라서 재거부 처분에 다른 위법 사유가 있는지 여부가 핵심적으로 문제가 된다. 문제에서 7년여의 불법 체류 중이라고 하였으므로 그러한 사실관계만 가지고 보면 국내 합법 체류자 요건 결여의 거부 사유에 하자가 있다고 볼 것은 아니지만, 질문에서 재거부 사유를 배우자가 국적 취득 후 3년이 경과해야 하는 요건 미비를 들었다고 하므로 수험적으로는 이 부분에 대한 검토를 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5. 7년여의 불법 체류 중인 자로서 당초의 거부 처분이 국내 합법 체류자 요건 결여라는 사유로 행해진 것 자체에는 잘못이 없으나, 당초의 거부 처분이 가정파탄의 위험 등을 고려하여 그 반려처분의 재량의 남용 사유, 비례원칙의 위반 등이 인정된다고 본 것이라면 법률 효과, 국내 합법 체류자가 아니라는 것 외에 다른 요건의 불비를 그 사유로 제시하더라도 역시 체류자격 변경을 허가하지 않는 재거부 처분은 같은 위법 사유를 다시 반복하는 것이 되어 기속력에 위반된 위법한 처분이라고 볼 것이며, 따라서 재거부 처분에 다른 위법 사유가 있는지 여부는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 X. 취소소송은 사후적 심사제도로서 그 위법성 판단 기준시, 즉 인용 판단 기준시는 처분시가 되고, 따라서 재거부 처분은 그 재처분 시의 법령 상태 및 사실 상태를 기준으로 그 적법 여부를 판단해야 하므로 2017년 8월 당초의 거부 처분 당시에 배우자가 국적을 취득한 후 3년 이상일 것의 요건 불비 사유가 존재했다고 하더라도 재거부 처분 당시에 배우자가 국적 취득 후 3년이 경과하였는지를 따져보아야 한다. 5. 배우자는 2015년 12월 귀화를 통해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하였으므로 그 후 3년이 되는 2018년 12월 이후에 재거부 처분을 하였다면 배우자가 국적 취득 후 3년이 되지 않았다는 처분 사유는 없는 것으로 되어 재거부 처분이 위법해질 수 있고, 체류자격 변경 허가를 신청한 남성이 체류자격 변경 허가 신청에 대해 반려처분을 받은 것이 2017년 8월이므로 그 후에 재거부 처분이 나올 때까지 1년 4개월 여의 시간이 흘렀다면 기속력 위반 여부와 별개로 재거부 처분은 위법해질 수 있으며, 위 소송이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쳐 제기되었는지, 이 사건 승소 판결이 1심 판결인지 2심 판결인지 등을 알 수 없고, 취소 판결이 선고된 일자 또한 제시되어 있지 않으며, 그 판결이 확정된 이후에 얼마가 지나서 재거부 처분이 행해졌는지 역시 알 수 없으므로 위 재거부 처분은 2019년 이전에 행해졌을 수도 있지만 그 이후에 행해졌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5. 2016년 제25회 공인노무사 기출 2문 인근 고등학교 학교법인 재심 청구 사건 사례 대비 소송 참가와 재심 청구. 대형 할인점 건물 건축허가 거부 처분에 대한 취소 판결이 확정된 후 인근 고등학교 학교법인이 제기한 재심 청구는 적법한가?
원고와 법률상 대립된 이해관계에 있는 소송상 제3자 측에서는 그에 대한 행정소송법상 대응 방법으로 소송이 계속 중인 경우에는 침해받을 법률상 이익을 보호받기 위해 인용 판결을 막기 위한 목적으로 소송 참가를 신청할 수 있으며, 원고의 승소 판결이 확정된 경우에는 재심 사유가 인정되는 한 그 판결의 취소와 사건의 재심판을 구하기 위해 재심 청구를 제기할 수 있다. 이때 소송 참가를 신청하거나 재심 청구를 제기하는 제3자는 판결의 형성력, 방어소송 또는 기속력, 요구소송에 의해 권리 또는 이익의 침해를 받을 자를 포함한다. 5. 위 문제는 처분의 상대방이 제기하는 요구소송으로 행정법 분쟁의 2유형, 대형 할인점 건축업자가 제기한 거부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행정소송에서 취소 판결이 확정되어 그 기속력에 따라 건축허가 처분이 발급될 경우에 발생할 수 있는 자신의 권익침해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당해 소송에 참여하지 않은 소송상 제3자인 인근 고등학교 학교법인이 제기하는 재심 청구에 해당한다. 5. 학교법인이 책임 없는 사유로 소송에 참가하지 못한 경우에 해당하는지는 변론으로 하더라도 위 거부처분 취소 판결의 확정에 따라 건축허가 처분이 나와 재처분, 학교보건법상 학교환경위생정화구역 내에 대형 할인점이 들어섬으로써 해당 고등학교 학생들의 학습 및 보건위생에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을 두고 학교법인의 법률상 이익의 침해라고 보기는 힘들다고 볼 것이므로 위 재심 청구는 부적법하다. 5. 재심 청구를 할 수 없으므로 학교법인은 거부처분 취소 확정 판결에 따른 재처분으로 건축업자에 대해 건축허가 처분이 발해진 이후에 그 취소를 구하는 행정소송을 제기하여 학교 인근에 대형 할인점이 들어오는 것을 막을 수 있다. X. 학교법인은 재심 청구가 제한되는 것과 같은 이유로 건축허가 처분이 나온 경우에 역시 그 법률상 이익이 인정되지 않아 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없으므로 학교보건법상 법률상 이익이 인정되는 해당 고등학교 학생들이 건축허가 취소소송을 제기하여야 한다. X.
2018년 제27회 공인노무사 기출 제3문 영업정지 취소소송과 국가배상의 병합 사례 대비 소외 변경. 2개월 영업정지 처분을 받은 사업자는 처분 취소소송과 그로 인한 손해에 대한 국가배상 청구 소송에 병합을 청구할 수 있는가? 국가배상 청구 소송의 소송 형식과 관련하여 당사자 소송설과 민사소송설이 대립하며, 이는 민사소송으로 보는 판례에 의하면 2종의 소송 절차에 해당하는 국가배상 청구 소송을 행정소송인 영업정지 취소이 계속된 법원에 병합할 수 없다. X. 행정소송법 제10조는 특례규정을 두어 2종의 소송 절차에 의하는 경우에도 관련 청구 소송의 병합을 인정하고 있고 손해배상 청구를 관련 청구소송에 포함하고 있으므로 취소소송과 국가배상 청구소송을 병합하여 청구할 수 있고, 이 경우 판례와 같이 국가배상 청구를 민사소송의 형식으로 파악하게 되면 민사법원의 취소 청구와 손해배상 청구를 병합하여 제기하여야 한다. X. 첫 번째, 소제기 전에 이미 90일이 도과하여 정지기간과 함께 제소기간이 모두 만료된 경우 또는 60일 이상이 지나 정지기간이 만료된 경우로서 근거법령으로서 법률, 시행령, 시행규칙, 훈령에 별도로 가중제재처분 규정이 없는 경우. 두 번째, 적법하게 소제기를 하였으나 집행정지에 관한 아무런 판단도 받지 못하는 사이에 정지기간이 경과하였고 영업정지에 대한 가중요건 규정이 따로 없거나 가중요건이 규정되어 있더라도 그 기간이 지나 더 이상 가중제재처분을 받게 될 위험이 소멸한 경우 등 병합의 본체가 되는 위 영업정지 취소이 부적법한 경우에는 국가배상 청구 소송의 병합 청구가 제한된다. 5. 판례에 의하면 부적법한 취소소송에 관련 청구소송을 병합하는 경우에 당사자는 병합 청구로서 소변경을 할 의사를 아울러 가지고 있었다고 보아야 하며 대는 소를 포함한다는 논법. 따라서 법원은 병합된 청구가 그 자체로서 부적법하지 않은 이상 그것까지 각하할 것이 아니라 유효한 소변경 신청이 있었던 것으로 받아들여 이를 허가해야 한다고 보고 있으므로 가사 병합 청구가 불가하더라도 소의 변경은 가능하다고 볼 수 있다. 5.
국가배상 청구 소송을 당사자 소송으로 보는 견해에 따르면 행정소송법 제21조를 근거로 소외 변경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으나, 현행 행정소송법은 행정소송 사이의 소변경에 대한 규정만 마련해놓고 있으므로 국가배상 청구 소송을 민사소송으로 보는 경우에는 소외병합은 물론 소외변경 역시 불가하다. X. 2017년 제26회 공인노무사 기출 2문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과오납부 보험료 반환 청구 사건 사례 대비 관련 청구 소송의 이송과 병합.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보험료 부과처분을 받은 자가 이를 납부하였으나 이후 부과처분이 무효임을 알게 되었다면 이미 납부한 보험료를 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은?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부과고지한 건강보험료, 산재보험료, 고용보험료 등의 처분이 무효임에도 이미 납부한 보험료를 돌려받기 위해 제기할 수 있는 소송상 방법으로는 먼저 공법상 부당이득 반환 청구소송을 통해 반환을 받는 방법을 강구할 수 있는데, 만약 공법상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학설에 따라 당사자 소송으로 본다면 행정법원이 그 선결 문제로 되는 부과처분에 대한 심사를 할 수 있다고 볼 것이나, 판례에 따라 이를 민사소송으로 보게 되면 행정행위의 심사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없는 민사법원은 스스로 이 사건 부과처분의 효력이 없음을 근거로 부당이득이 성립되었음을 인정하고 기납된 보험료의 반환을 명할 수 없다. X. 판례에 따라 공법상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민사소송으로 보게 되면 이를 통해 과오납의 금원을 돌려받을 수 없으므로 특별히 문제되지 않으나, 학설에 따라 공법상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당사자소송으로 보게 되면 과오납부 금원을 돌려받을 수 있는 직접적 구제수단으로 이행소송이 존재하게 되므로 국민건강보험공단을 상대로 보험료 부과처분의 무효 확인을 구하는 항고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 X. 최근 판례는 일반의 확인소송처럼 보충적 소송제도에 불과하다고 보았던 종전의 입장을 변경하여 이행소송 등 다른 직접적인 구제수단이 있는지 여부를 따질 필요가 없다고 보아 더 이상 무효확인 소송에서 보충성을 그 내용으로 하는 확인의 이익이 요구되지 않는다고 하였는 바, 이것은 확정된 무효확인 판결의 기속력으로 원상회복 의무, 즉 결과제거 의무를 인정한 것으로 봄이 일반적이다. 5. 무효확인 소송의 기속력으로 원상회복 의무를 인정하게 되면 더 이상 이를 권리소송으로서 확인의 소와 동일하게 취급할 것이 아니라 취소소송과 마찬가지의 행위소송으로서 나아가 이행소송의 기능 역시 수행할 수 있게 되었다고 볼 것이다. 5. 위 부가처분 무효확인 소송에서 승소 판결이 나와 확정되고 그에 따른 기속력으로 원상회복 의무가 부과된다고 하더라도 행정소송법 제30조의 원상회복 의무에 대한 명문의 근거가 마련되어 있는 것이 아닐 뿐더러 그러한 기속력을 확보하기 위한 수단이 마련되어 있지 않으므로 행정청이 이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를 대비하기 위한 차원에서 당해 부가처분 무효확인 소송에 관련 청구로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병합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으나, 만약 공법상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판례에 따라 민사소송으로 본다면 이종의 소송 절차 사이의 소병합이 제한된다. X. 2015년 제24회 공인노무사 기출 1문 개발행위 불허가 처분 불고지 사건 사례 대비 처분 사유 추가 변경. 관할행정청이 주택 신축을 위한 개발행위 허가 신청을 거부하면서 제시한 해당 개발행위에 따른 기반시설의 설치나 그에 따른 필요한 용지의 확보 계획이 적절하지 않다라는 사유에 취소소송의 계속 중 국토 및 자연의 유지와 환경보전 등 중대한 공익상의 필요가 있고 주변 환경이나 경관과 조화를 이루지 못한다라는 사유를 추가할 수 있는가? 당초 사유로 제시한 해당 개발 행위에 따른 기반시설의 설치나 그에 필요한 용지의 확보 계획이 적절하지 않다는 것은 개발행위를 위해서 교통시설, 진입도로, 수도, 전기, 가스, 상하수도 등의 기반시설을 설치하여 이를 위한 용지 확보 포함, 토지의 이용의 합리화 및 그 기능을 증진시킴으로써 체계적이고 계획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것인데 반해 추가하고자 하는 사유인 국토 및 자연의 유지와 환경보전 등 중대한 공익상의 필요가 있고 주변 환경이나 경관과 조화를 이루지 못한다는 것은 무질서한 개발을 방지하고 자연경관을 해치지 않는 환경 친화적인 국토개발을 위한 것이라는 점에서 서로 그 기본적 사실관계의 동일성이 인정되지 않는다고 보이므로 사안에서 취소송의 계속 중에 관할행정청이 주장한 처분 사유의 추가는 소송상 허용될 수 없다. 실체상 한계. 5. 처분사유 추가 변경, 처분사유 사후 변경. 1안 피고행정청이 소송 도중에 당해 처분의 적법성 확보를 목적으로 처분 당시 이유 제시 과정에서 그 처분 이유로 주장하지 않았던, 엄밀하게는 소송 절차에서 피고행정청이 처음에 처분 사유로 주장하지 않았던 다른 처분 사유를 추가하거나 변경하는 행위를 말하는 것이므로 소송 참가한 피고 보조 참가인의 처분 사유의 추가 변경은 허용되지 아니한다. X. 처분 사유 추가 변경은 당초의 사유와 소송 도중 주장하는 처분의 사유 간 기본적 사실관계의 동일성을 요하게 되며, 이는 법률적으로 평가하기 이전에 구체적인 사실에 착안하여 그 기초인 사회적 사실관계가 기본적인 점에서 동일한지 여부에 따라 결정되는 것이므로 소송 도중 추가 또는 변경되는 다른 사유가 그 사유를 명기하지 않았을 뿐 처분 당시에 이미 존재하고 있었고 당사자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면 당초의 처분 사유와 동일성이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X. 허가 없이 도로를 무단으로 불법 점유하여 변상금을 부과한 사건에서 처음에 A도로를 무단 사용하였음을 이유로 도로법상 변상금 규정을 근거로 제시하였다가 소송 도중 국유재산법상 변상금 규정을 근거로 한다고 그 처분 사유를 변경한 경우에는 당초의 사유에 따르게 되면 원고가 해당 부지가 도로법상 도로가 아님을 주장하고 그것이 인정되면 동부과처분은 위법한 것이 될 수 있으나 소송 도중에 새롭게 주장한 다른 사유에 따르면 그것이 도로법상 도로가 아니더라도 국가 소유의 재산에 해당하기만 하면 동부과처분이 적법한 것으로 인정될 수 있으므로 비록 그것이 다른 사안에 대한 것은 아닐지라도 이 역시 전과 동일성이 인정될 수 없는 별개의 처분을 행한 것과 다름없다고 보아야 하므로 원고의 방어권 행사에 지장을 초래하게 된다는 점에서 그 처분 사유의 변경이 허용되지 아니한다. 5.
소송의 계속 중에 기본적 사실관계의 동일성이 인정되지 않는 처분 사유를 추가 변경한다고 피고행정청의 주장이 법원에서 받아들여진 경우, 당초 사유와 기본적 사실관계의 동일성이 인정되지 않는 새로운 처분 사유를 주장하는 것이 별개의 새로운 처분으로 변경하는 것이 되는 것은 맞지만, 기본적 사실관계가 동일하지 않은 사유를 법원이 받아들여 이를 기초로 내려진 판결은 위법한 것이 되므로 원고는 상소를 제기하여 이에 대해 불복할 문제에 해당하고, 원고가 처분 변경으로 인한 소위 변경을 신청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5.